이게 또 이 사이가 에어백이 지나가. 아, 짜증난다. 가뜩이나 공간도 없는데 에어백이 지나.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끝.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끝. 여기 들어가서 이게 카메라인지 아닌지를 알아차려야 되는데. 그래서 해가지고 키를 넣어서 폐가 안 좋아갖고 마스크 안 쓰니까 이해하세요. 예, 저 앞집이 내 폐를 망가뜨려 놔갖고 마스크 안 쓰는 거니까 뭐 싸가지가 없네 이런 말 하지 말고. 잘 나오죠? 예. 후방 라인은 내비가 지원해 주는 거고, 약간 좀 전설의 고향처럼 나오기도 한데, 전설의 고향처럼 나오는 이유는 이 카메라가 아니라 내비가 좀 병신 같아요. 예. 내비가 좀 병신 같아요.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카메라가 전설의 고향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이제 아이고, 막 잔뜩 쑤셔놨네요. 아, 진짜 개판이다. 입에서 욕이 안 나올 수가 없네. 뭐 테이프를 열심히 쳐감는 것도 다 쓸데없는 짓이고, 일단 선을 어떻게든 안 보이게 빼내는 게 기술이지. 무슨 테이프를 쳐가면 뭐해. 에어백이 달라붙는데. 어? 에어백이 달라붙잖아, 이 인간들아. 선을 안 보이게 깔끔하게 놓는 게 기술이지. 무슨 일을 맡길 때 뭐 고양이다 맡기냐? 어? 고양 똑같다고 일 맡긴 놈들이 제일 미련한 놈들이야. 미련한 놈들. 발전이 없는 거지, 발전이. 어? 뭐 갑자기 술 먹었다고 일 맡기고 그런 놈들은 안 돼. 그런 새끼는 빨리빨리 손절하는 게 나아. 그런 새끼들이 무슨 발전이 있겠어. 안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인상이 좋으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샥샥샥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는 겁니다. 약간 삐져나온 감이 있는데 이거는 전에 새끼 이렇게 한 거야. 블박을 자꾸 안 다신다고 그러는데 사고 나면 아저씨만 손해예요. 블박 안 들어가면 사장님만 손해. 패스하고. 사장님, 동생이 소개해서 제가 좀 두 배로 더 깔끔하게 해드리고 있어요.
네. 아유, 예, 감사합니다. 예.
이 동네는 친하다고 맡겨. 어? 이 미개한 인간들. 미개하지, 사람 미개해. 미개하니까 이 발전이 없지. 깔끔하게 해드릴게요. 내비도 좀 느려요, 화면이. 아, 또 카드로 언제 한번 긁으러 오세요. 블랙박스도 바꾸러 오시고 달러 오시고. 사고 나면 사장님만 손해예요.
네.
저는 분명히.